오늘 저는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의 길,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아, 이번 주는 고난 주간입니다. 사실 고난 주간이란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사실 고난 주간은 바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러한 의미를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이 고난 주간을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는가? 왜 갈 수밖에 없는가? 이러한 질문도 필요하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영광의 하나님을 보게 되면 그동안 우리가 붙잡고 있었던 것이 진짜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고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겠다는 그런 마음이 깊은 곳에서 들게 됩니다. 아, 영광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나에게는 진짜 큰 영광이구나. 그래서 이 영광의 하나님을 섬길 때 바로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바로 내가 우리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그 반석 위에 주님이 교회를 세우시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분의 생명과 능력을 나타내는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보여지는구나. 그래서 바로 복음을 가지고 그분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세워나가는 그러한 꿈을 갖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표현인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당연하게 십자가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 길을 고난의 길, 뭐 십자가의 길, 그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실제, 실제로 십자가의 길을 표현할 때 보통 사람들은 고난이라는 생각을 하죠. 근데 사실 이 십자가의 길은 고난을 뛰어넘어 십자가의 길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어느 정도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당연하게 고난도 받죠. 그러나 그거의 최고의 종착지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것은 나의 죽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인다, 이러한 뜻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첫 번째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은 우리 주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고난도 받으셨지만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뭐 죽음 뒤에는 부활이란 영광도 함께 하지만 그러한 의미에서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의미는 무엇인가? 첫 번째로 십자가의 의미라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내가 아니다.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바울의 고백이 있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렇게 보면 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행할 때, 아, 이제 나는 아니야. 내가 아니야. 이것이 사실 십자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의 타고난 힘을 끝내는 것이고, 십자가는 우리의 자아를 실제로 끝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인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기쁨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원한다 그러면 바로 내가 끝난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을 가는 우리 믿음의 생활인 줄 믿습니다. 내가 죽고 내 자아가 죽으면 우리 안에는 오직 그리스도만 남죠. 오직 하나님만 남습니다. 하나님만 남는 것이 십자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두 번째로 다른 십자가의 의미를 쉽게 표현하면 바로 우리 자신을 어떻게 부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바로 나의 인격을 부인하는 것이고 주님의 인격을 나의 인격으로 받아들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주님의 생명 그리스도를 얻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주님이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인격으로 들어오십니다. 사실 이것을 설명하기 가장 쉬운 것은 결혼입니다. 결혼.
어떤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사실 결혼하기 전에는 혼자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막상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다른 두 인격이 한 인격으로 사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쉽지 않죠. 그러려면 바로 남편의 인격도 자기 남편도 죽어야 되고 아내도 죽어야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결혼 생활이 힘든 것이 사실 하나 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왜 하나 되는 게 어렵냐면 누군가가 죽어야 돼요. 그렇다고 남편만 죽는 것도 아니고 아내만 죽는 것도 아니고 남편도 죽고 아내도 죽어야 이 결혼의 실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그리스도만 살죠. 거기에 하나님만 사니까 거기에 진정한 만족과 누림과 행복이 있습니다. 이 부부들이 서로 배우자만 죽기를 원해요. 자기는 안 죽고. 그러니까 가정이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 결혼은 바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가장 설명을 많이 해줍니다. 아, 주님과 주님의 인격도 내 안에 있고 나의 인격도 내 안에 있는데 이제 이것이 끝나는 것이, 나의 인격이 끝나고 주님이 사는 것이 진짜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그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신약 성경 특별히 복음서에서는 항상 우리 자신의 인격, 우리의 혼, 우리 자기 자아를 항상 부인하라, 부인하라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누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 이십삼 절부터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기 보니까 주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그리고 누구든지 제 목숨, 그러니까 자기, 자기 목숨, 혼, 자아는 다 동일한 것을 의미해요. 우리 자신을 말합니다. 우리가 타고난 우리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진짜 자기 목숨을 사랑하면 이 목숨을 내려놔야 진짜 자기 목숨을 산다. 이렇게 계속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자기, 혼, 바로 자아, 나, 목숨, 이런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왜 우리가 이 자아, 자기, 자아가 혼이 문제가 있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놀랍게 창조했지만 바로 마귀의 미혹을 받고 사단의 죄를 우리 안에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육신이 됐습니다. 항상 이 육신 배후에는 항상 우리 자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락한 몸을 육신이라고 말하고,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과 혼과 몸으로 창조했는데 이 혼은 오직 타락함으로 자기 중심적인 자기 유익만 구한 것을 자아라고 말합니다. 자아. 그러니까 타락한 혼을 자아라고 말하고 타락한 몸을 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이 배후에는 항상 뭐예요? 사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자꾸만 부인하라, 그것을 십자가에 올려놓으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남는 것은 바로 거듭난 영이죠. 그 거듭난 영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영을 사란, 영을 따라 산다는 것은 바로 주님의 인격을, 주님을 생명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혼을 부인하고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면, 그리고 서신서에서는 오직 그 다음부터는 성령을, 영을 따라 살아라. 영을 따라 살아라. 뭐 복음서는 자기를 부인하지만 서신서에서 실제적으로 바로 거듭난 안, 영 안에 있는 성령을 따라 살 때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우리 자아, 우리 혼은 십자가에서 끝났습니다. 전에는 그것이 우리의 인격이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십자가에 우리의 혼이 못 박혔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없는 건 아니죠. 여러 가지 우리에게 여전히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는 기능적으로 남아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바로 우리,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각을 사용하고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혼의 기능은 남아있지만 혼의 주인됨은 십자가에서 끝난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구나. 더 이상 나를 살지 않고 우리 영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과 능력의 표현인 그분의 몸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표현은 교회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한세 교회는 하나님을 표현하고 십자가에서 머리가 깨어진 사단을 처리합니다. 사실 그것이 아주 간단하고 원색적인 표현이지만 가장 성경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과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교회라는 것은 구속받은, 바로 거듭난, 죄사함 받은 우리 모든 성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모든 구속받은 성도들이 뭐가 돼요? 하나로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이 교회가 하나 될 때 보통 사람들은 내가 혼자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고 나 혼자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코 그것은 맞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좋아하지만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바로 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 모두는 사실 형제요 자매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체입니다. 뭐 형제 자매하면 우리가 떨어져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바로 우리 몸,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 지체라는 것은요 결코 분리될 수 없고 떨어질 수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진짜 하나로 조화돼야 되는구나. 그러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해요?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필요해요. 내가 없어야, 아까 가정에서도 남편이 끝나고 아내도 끝나야지 하나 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내가 있으면 결코 조화가 되든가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참된 교회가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때 그 길이 사실 십자가의 길이고, 그 길을 갈 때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능력이 확실하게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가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가? 그것은 그 전에 뭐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의미는 내가 끝난 생활을 하는 겁니다. 다른 의미로 모든 지체들과 하나됨 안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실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다른 뜻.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많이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도 주님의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간다. 그래서 뭐, 아, 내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지체들과 하나됨 안에 들어올 때 여러분들은 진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고 그 뒤에 부활의 영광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영적인 지체들이 진짜 필요해요.
여러분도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지체들이 서로서로 필요한 줄 믿습니다. 뭐 제 이 손이 이 팔에서 이렇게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것은 팔에서만 떨어진 게 아니라 내 몸 전체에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이 분리되거나 나누어지는 것은 바로 영적인 죽음이구나. 죽음과 사, 주님과 상관이 없는 것을 분명히 깨닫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빌립보서 오늘 본문 말씀이죠. 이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보면 우리 주님을 대표하죠. 대표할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했습니다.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게, 주님으로 하여금 기쁨이 충만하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합당한 모든 지체들과 합당한 조화와 하나됨을 가지면 돼. 이것은 주님을 진짜 충만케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써 있습니다. 아까 이 절에 보니까 마음을 같이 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같이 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것은 쉬운 말로 같은 생각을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생각을 가져야 마음이 하나 되죠. 그냥 일반적으로 마음을 같이 하라, 이것이 뭐 말은 듣기 좋은데 설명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같이 하라, 원어적으로 설명하면 같은 생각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아, 한세교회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표현하고 십자가에서 머리가 깨진 사단을 처리하자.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변화되고 성숙하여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자. 이렇게 우리가 그런 같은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한 마음을 같이하여 그 다음에 같은 사랑을 가지고. 예, 사람들이 같은 사랑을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 생활할 때 내가 진짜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는가, 이 질문을 우리 자신한테, 나는 우리 모든 지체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또 어떤 생각이에요? 같은 사랑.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어떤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죠. 좀 누구에게는 좀 더 많이 사랑하고 누구는 조금 그냥 이렇게 이런 모습이 많은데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뭐래요? 같은 사랑을 가지라. 왜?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내가 나의 선호가 없어야지 같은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내 기준이 있으면 같은 사랑을 줄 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그 다음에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것도 같은 그런 뜻입니다. 한 가지의 뜻을 갖고 한 마음을 품어.
그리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보도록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여기서 이 바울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은 한마디로 아까 여기에 계속 나왔던 이 말씀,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 뜻을 합하여 마음을 품어, 한 마음을 품어, 이 의미는 아주 노골적으로 표현하면 우리 각자의 뭐가 의견이 없어야 된다. 사실 이게 요구가 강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진짜 주님을 기쁘게 하려면 우리의 의견이 서로 없어야지 진짜 조화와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 항상 우리의 의견은 내 자아의 표현입니다. 근데 아까 그 자아는 뭐 타락한 혼의 모습, 항상 그 배후에 사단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우리로 하여금 바로 의견이 우리가 없을 때 바로 우리는 조화되고 하나 될 수 있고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다고 여기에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내 의견을 없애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 머물고 십자가에서 끝난 것을 영적으로 볼 때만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 세상 구조도 마찬가지, 세상 안에도 그리고 이 교회 안에 이 항상 교회를 힘들게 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세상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 중에 사람들 안에는요, 아주 야망이란 건 다 야망. 야망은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고 높여지고 이러한 의미를 마음에 깊이 모든 사람들은 다 감춰진 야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요즘엔 다 이렇게 아파트 이런 데서 도시에 사니까 그런 걸 맛보지만, 이게 농촌 같은 데 밭에 가면요, 농사 같은 거 잘 해놓으면 종종 아침에 일어나면 두더지, 두더지가 이 땅을 이렇게 쭉 파고 와서 이렇게 땅에 이렇게 볼록 이렇게 다 올라와 갖고 아주 농작물을 많이 파괴, 보이지 않는데 그 안에 두더지가 싹 지나가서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온 거 다 보셨죠? 아마 도시 사람들은 잘 못 봤을 거예요. 근데 두더지, 그러니까 두더지는 보이지 않게 땅 밑에서 이렇게 다 땅을 이렇게 많이 해, 헤쳐놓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 우리를 가장 많이 해치는 것 중에 하나가 야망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구조는 항상 둘째는 첫째를 늘 시기하고 좋아하지 않아요. 항상 첫째에 대해서 우리는 늘 돌을 던지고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왜 둘째는 첫째들을 늘 시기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가? 그것은 우리 깊은 곳에 뭐가 있어서 야망이라는 게 있어요. 야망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내가 첫 번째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우리의 죄성 가운데 있습니다. 또 교회 안에서도 그런 야망, 내가 제일 인정받고 가장 자랑, 칭찬받고 이런 마음이 많으면 절대로 하나가 안 돼요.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고 또 그렇게 인정하지 않은 사람과 당을 짓고 나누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교회 생활을 하나로 조화시킬 수 있는 길은 바로 이러한 야망, 의견을 끝내는 건데 그것이 바로 오직 십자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십자가를 지고 나의 의견을 이렇게 내려놓을 때 여러분들은 진짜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 그 사람이 아까 말씀한 것처럼 부활의 영광을 체험하는 것이다. 한번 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진짜 이 고난의 참된 나에게 실제는 무엇인가, 이것을 분명히 우리가 한번 겪어보는 겁니다. 아, 내가 아, 더 이상 아니구나. 이제 내 안에 주님이 사시도록 허락하는 거구나. 그리고 우리 모든 지체들과 하나로 조화되는 생활, 이것이 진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음으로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한 발 한 발 걸어가면 우리 모두가 부활의 영광을 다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찬